국화 옆에서. 지가요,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요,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걸랑요? 지가요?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요, 또 그렇게 울었걸랑요? 지가요? 그리고 아쉬움에 가슴 조이던 먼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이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 선 내 누님같이 생긴 꽃이걸랑요? 지가요? 노란 네 꽃잎이 피려고 간밤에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아서요. 밤새도록 노름했걸랑요? 지가요? 다 잃었걸랑요?